헝그리앱 티비.
모바일 게임 알피지 홍수 속에 새롭게 도전장을 내민 장르가 있습니다. 바로 에이오에스라고 불리는 공성 대전 액션 게임인데요. 주요 게임사들이 모바일 AOS 게임 출시를 앞두면서 최근 적진 점령 신작들이 모바일 시장의 새로운 판도 변화를 일으킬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AOS 장르가 흥한 지는 꽤나 됐습니다. 한 이천십이 년부터 계속해서 도타를 이용을 해서 어, 흥하고 있었던 장르였었는데 정말 리그 오브 레전드로 정점을 빵 하고 찍었죠. 전 세계적으로 게임 장르계의 culture shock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이천십 년도 초반부터 조금씩 조금씩 AOS 장르들의 게임이 나오고 있었습니다만 요즘 들어서 정말 흥하고 있는 게임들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주-, 아마 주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온라인에서는 리그 오브 레전드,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등 다수의 인기 컨텐츠를 배출하며 검증받은 AOS 장르인데요. 모바일 게임에서도 알피지에 이어 에이오에스가 인기 장르로 부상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먼저 가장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것이 네 시 삼십삼 분의 플랜츠워 투 for kakao인데요. 지난 이 일 사전 등록을 시작한 플랜츠워 투 for kakao는 이천십이 년 한국컨텐츠진흥원이 추진한 글로벌 모바일 게임 퍼블리싱 사업을 통해 전 세계 구백만 다운로드를 기록한 플랜츠워의 후속작인데요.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는 직관적인 조작, 귀여운 호감형 캐릭터, 타 유저와의 전투 기능, 리그별 순위를 겨루는 다양한 모드까지 여러 가지 재미 요소가 제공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십 년 이상 모바일 게임을 개발한 베테랑들이 만든 게임으로 전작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은 작품인 만큼 이번 플랜츠워 투 for kakao도 본격적인 모바일 AOS 시대를 예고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이천십이 년도에 플랜츠 워라는 게임이 출시가 됐었고요. 그리고 구백만이라는 어마어마한 다운로드 숫자를 또 기록을 했거든요. 그런데 플랜츠 워 투가 나왔다. 굉장히 충성도 높은 유저들이 이 게임을 즐길 것이라는 것을 예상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랭크 모드라든가 무한 모드, 초인 모드 이런 여러 가지 모드들을 계속해서 어, 업데이트를 또 시켜줌으로 인해서 즐길 거리들이 굉장히 풍부해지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아마 여러분들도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네이버가 모바일 게임 마케팅 모델인 위드네이버의 하반기 라인업으로 플룸코리아의 난투를 낙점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난투는 지난 십일월 중국 앱스토어에 출시된 이후 최고 인기 랭킹 이 위, 매출 랭킹 이 위에 오르며 사 개월 넘게 탑텐을 유지하며 검증받은 게임인데요. 알피지와 AOS 장르가 혼합된 게임성으로 모바일 에이오에스에 최적화된 정교한 조작감을 통한 실시간 피브이피 대전을 펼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또한 난투는 레이븐과 크로노블레이드를 성공적으로 이끈 네이버와 함께 적극적인 마케팅을 펼칠 예정으로 업계의 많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난투는 중국에서 서비스되고 있는 난투 서유의 한국 서비스 타이틀입니다. 중국에서도 굉장한 인기를 또 끌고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도 즐기시면 깜짝 놀라실 만한 그런 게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피씨 온라인 게임 수준의 그래픽, 그리고 실시간 대전을 이용을 한 즐길 거리까지 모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각기 다른 장점과 매력으로 팬들의 관심 속에 출격을 앞둔 신작 모바일 AOS 장르, 알피지가 강세인 모바일 게임 시장에 과연 어떤 반향을 일으킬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헝그리앱 티비.